무기자외선 차단제와 유기자외선 차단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세요? 피부 트러블 관리 전문 브랜드. 소금 사십일 퍼센트, 감자전분 십육 퍼센트 배합의 기적. 피부의 가려움과 트러블을 완화하는 아토리셋 스킨워시에서 설명드릴게요. 무기자차는 주로 민감한 피부나 임산부에게 추천되며 실외 활동에는 최신 유기자차 조합이 유리합니다. 기미나 장시간 실외 활동 시에는 높은 유브이에이 차단 수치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무기자차는 피부 위에서 빛을 산란시키고 반사하지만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 열로 변환합니다. 무기자차는 안정적이면서 민감한 피부에 적합하며 유기자차는 발림과 피부 표현이 뛰어납니다. 피부 타입에 따른 자외선 차단제 선택은 무기자차는 민감 피부에, 유기자차는 지성 및 메이크업과 궁합이 좋습니다. 효과적인 차단을 위해 충분한 양을 자주 덧바르세요. 에스피에프 수치는 유브이비 차단을, 피에이나 피피디 수치는 유브이에이 차단을 의미합니다. 실외 활동이 많다면 피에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최적의 자외선 차단제 선택과 사용법으로 피부 건강을 지켜보세요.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